자, 그 다음 왕구님, 감동왕 쌀이 질러 만명 예! 아, 고맙습니다. 아, 또 왕구님이 더 건승하셔야죠. 저 좀 끌어주십시오. <laughs> 항상 왕구님을 제가 보고 많이 배웠어요. 진짜 고맙습니다. 자, 그 남성진님, 어, 귀농왕님 저 구독자 한 삼백 명 때부터 봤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삼백 명 때부터 봤으면 진짜 오래 보셨네요. 예. 아, 성, 김성원님 축하드려요. 이제 십만까지 힘내세요. 파이팅. 예, 십만까지 아주 고단한 여정이 예상이 됩니다. 그치만 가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시윤님, 안녕, 안녕하십니까. 간간히 스트리밍과 영상 챙겨보고 있는 눈팅 구독자입니다. 오랜만에 댓글 남겨보네요. 스트리밍 하실 때 댓글 몇 번 남겨보긴 했습니다 말이죠. 아, 몇 번 좀 본 것 같아요. 각설하고 영상 볼 때마다 느낀 거지만 귀농왕님은 정말 대성하실 것 같아요. 참 꾸준히 영상 업데이트하고 나름의 컨텐츠를 짜내려는 노력에 체계적인 채널 운영을 하시려는 모습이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질문입니다. 작심하고 이렇게 세심하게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 아, 아, 이거는 제가 여기서 답변을 드릴게요. 왜 방송을 시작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이가 다들 이제 취직해서 일할 시기예요. 처음에 전공이 마케팅이었어요. 그래서 마케팅 관련으로 그 마케팅 리서치 회사에 이제 좀 지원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남들 다 대기업 이력서 쓰고 있을 때 저는 이제 그 특정 분야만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 면접을 최종 면접까지 갔었어요. 좀 괜찮은 회사에. 근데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거야. 그러면서 왜 내가 떨어지면은 왜 떨어졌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석사를 좀 준비하래요. 그래서 석사를 하고 갔어요. 하는데 가고 이제 교수님 소개로 진짜 번듯한 회사를 갔거든요. 에이씨 닐슨이라고 그 엄청 큰 회사예요. 마케팅 리서치 쪽에서는 거의 세계 최고 글로벌 리서치 회사인데 거기 면접을 갔는데 진짜 너무 어이없게 떨어졌어요. 면접에서 나오는 질문이 뭐였냐면은 토익 왜 이렇게 늦게 땄냐? 토익 점수 늦게 딴 거 가지고 내가 뭐라고 한 거 처음 봤거든? 학점이 왜 이렇게 높냐? 어, 할 말이 없더라. 학점 높은 거, 학점 어쩌라고 나보고 학점이 왜 이렇게 높아요? 공부만 하실 것 같은데요? 뭐 막 이런 얘기하고 가서 막 프로젝트 한 거 들고 오니까 이런 거 왜 들고 왔어요? 집어 던지면서 진짜로 책상에 이렇게 집어 던지면서 아, 이런 거 마이너스예요. 이런 거 갖고 와봤자 아, 기림씨 참 순진하시네요. <laughs> 준비가 안 됐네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진짜 내가 준비가 안 된 거는 인정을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하루 전에 면접 보러 오라고 연락을 해놓고서 준비가 안 됐냐느니 뭐 제가 아무리 무례하게 했어봐야 그렇게 무례 그, 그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무례하게 얘기할 만한 그 타당성은 없는데 그렇게 하니까 되게 속이 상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대학원까지 준비해서 갔던 딱 그 자리인데 그러고 이제 면접을 거의 뭐 보고 했어야 되는데 한동안 이제 그 거의 막 그거 떨어지고 나서 자괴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거의 뭐 아무 데도 거의 쓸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되게 물론 안 그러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데, 안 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극복하려고 결국에 이제 잠깐 한 회사에서 일을 했죠. 한 마케팅 회사에서, 인터넷 마케팅 회사에서 그 한 네 달 정도 일을 하다가 그만뒀는데, 아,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약간 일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얘가 논리정연한, 회사가 원하는 인재는 이런 사람이야. A부터 Z까지 있으면 Z까지 쭉 이렇게 가는 거야. A는 B, B는 C, C는 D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논리정연하게 설명해줄 인재를 원하는데, 저는요 머릿속에 아이디어들이 그냥 진짜 막 뜬구름 잡듯이 이렇게 막 섞여서 막 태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렇게 정렬시키는 능력이 되게 부족하다 그래야 될까요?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적극적으로 발휘할 수 있는 직업이 뭐냐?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할 수 있는 거. 유튜브는 그렇잖아요. 내가 기획부터 편집 뭐 이런 거 다 편집, 촬영, 그리고 뭐 썸네일 만드는 거, 마케팅까지 내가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제 재능이 또 뭐가 있어요. 포토샵이나 뭐 이런 것들도 컴퓨터도 좀 다루니까, 전 문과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 적성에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게임 보통 좋아합니까? 진짜 많이 좋아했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그냥 한번 긴가민가 해서 이제 시작을 했죠. 아프리카에서. 근데 이제 아프리카에서 어, 한 사, 한 일주일? 일주일 만에 백오십 명을 찍었어요. 핫이슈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그만둘까? 아, 뭐 한 달 이내에 어, 애청자를 한 이백 명을 못 찍으면 그만둬야지? 이 생각으로 했어요. 왜냐면 이백 명이 안 되면 내가 이제 소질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이백 명 넘은 거야. 그 다음에 뭐 사백 명? 막 이렇게 계속 넘는 거예요. 이 수치들을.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죠. 유튜브는 이제 평소에 내가 그냥 녹화용, 녹화 백업용으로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스타듀밸리. 근데 올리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기는 거예요. 어, 이게 돈이 진짜 많이 되는데, 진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유튜브로 성공을 하는데 유튜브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씨제이 다이아티비에 다니시는 그분의 강연회가 있어가지고 거길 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듣고, 그 중에 하나가 제가 그때 이제 채널 구독자 사백 명이었는데 한 달 반, 두 달인가? 세, 두 달 만에 사백인가? 세 달 만에 사백인가? 그랬는데 저한테 아, 잘하고 있다고 되게 빠른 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되게 괜찮구나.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죠. 공부를 하고 옆에 잘 되는 콘텐츠, 왕구님 같은 거 보면서 잘 되는 콘텐츠는 어떻게 되고 무슨 콘텐츠가 인기가 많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인터넷 마케팅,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 쪽 공부를 하다가 알게 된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접목을 시켰고요. 자, 자, 그래가지고 향후 채널 운영 구상은 어, 앞으로도 이제 그래서 어, 하다 보니까 더 재밌고 더 잘, 생각보다 더 잘 되고, 그리고 어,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고맙고 행복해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할 생각이고요. 앞으로 채널 운영은 어, 아마도 이런 유튜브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시뮬레이션 게임, 그러니까 남들이 조금 어렵고 복잡해서 좀 안 하는 게임들을 쉽게 소개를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올릴 거냐면은 드라마 형식으로 편집을 할 거예요. 전 십 분 단위로 십 분에서 십이, 이십 분짜리 영상을 딱딱딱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올려가지고 이 이 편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일 편의 이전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스트리밍 한 거를 풀 영상을 올려놓고 스트리밍 편집 영상을 드라마 형식으로 올려놓는 거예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작은 것들을 짤막짤막짤막짤막하게 해서 올려놓고 스트리밍에서 풀 영상으로 하고, 그래서 얘를 보다가 만약에 요 끝에 제가 최종 화면 기능이 있잖아요. 요 끝에 요 영상 일 편 딱 보고 끝에 쪽에 거기서 아, 풀 영상으로 볼 사람 풀 영상으로 가고, 아니면은 이 편으로 볼 사람 이 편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선택을 줄 거예요. 그래서 어, 사실, 사실 되게 시험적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면은 편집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한 게임을 잡아서 풀 영상 그리고 시리즈 이렇게 해서 만들되 거기다 공략 컨텐츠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심도 있게 몇 개 넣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짧은 게임은 짧게 치고 나가고 그냥 플레이만, 렛츠 플레이만 해서 딱 접어버리고, 긴 게임들은 공략이나 뭐 아니면은 다른 식으로 플레이해보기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 이상 잡고 이런 식으로 몇 개 게임을 계속 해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게임들은 약간 어, 다른 비제이들이 손도 못 대는 게임, 너무 어, 어렵거나 너무 편집이 어렵거나 너무 길거나 이런 게임들을 제가 계속 할 겁니다. 예, 말하자면 그러니까 일종의 쓰리디작, 남들이 안 하는 고된 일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함부로 저를 넘볼 수가 없는 거죠. 저만의 확고한 포지셔닝을 잡을 겁니다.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게임 채널이잖아요. 적어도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게-, 시뮬레이션이 뭔진 몰라도 이런 게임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다 제 채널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의견은 앞으로 얼마나 반영하실 건가요? 대략적인 퍼센테이지로 말씀해 주신다면? 시청자 참여 방송, 시청자 의견에 따른 게임 선정 등등. 어, 시청자 참여는 가능하면 많이 하고 싶은데요. 스트리밍에서는 참여를 가능하면 제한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게임만, 게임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 게임 컨텐츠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내가 마크를 해. 마인크래프트 안 하지만요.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마크 시참 되나요? 아니요? 이러면 아, 네, 수고하세요. 나가. <laughs> 어, 진짜로. 그러니까 이 사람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게임하러 오는 거야. 그냥 자기 관심 받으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스트리밍은 안 할 거고, 가능하면은 유튜브 쪽으로 시청자 참여가 가능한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림월드도, 림월드 시즌투도 그래서 시청자 참여를 하는 쪽으로 했고, 유니버스 샌드박스도 시청자 참여를 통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쪽은 앞으로도 시청자 참여 컨텐츠를 늘리도록 노력을 할 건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아직 좀 고민 중이에요. 예. 더 할 생각은 당연히 있습니다. 당연. 예. 계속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시우님. 좋은 질문이 아주 많, 많았네요.